자, 어르신들, 요 저글링 스카프를 이제 들고, 자, 우리 오늘 어르신들 이 저글링 스카프로 즐거운 활동을 하실 건데요.
두 개.
이 스카프만 봐도 기분이 좋으시죠? 이 저글링 스카프는 어르신들 많은 이제 순발력과 또 어르신들 이렇게 올리면서 받고 올리면서 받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운동을 하실 건데, 이렇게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운동이에요.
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운동을 하실 때 즐겁게 행복하게 하실 건데, 한번 운동하시기 전에 저랑 한번 이제 자신감을 충전하는 활동을 한번 하실게요. 저랑 같이 한번 구호를 외쳐보실게요. 나는 지금 가장 젊다.
나는 지금 가장 젊다.
나는 지금 가장 가장 어때요?
나는 지금 가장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이쁘다.
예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너무 좋죠? 자, 나는 지금 가장 어떻습니까?
나는 지금 가장 젊다.
건강하다. 가장 젊고 이쁘고 건강하신 분들이 바로 본인 자신이에요.
응, 응. 맞아요.
예, 누가 뭐 그렇게 해주기를 바라지지 마시고 내가 내 스스로 자신감을 가지고 딱 어깨를 들고, 왜 나는 가장 젊은 사람이야? 왜 나는 가장 이쁜 사람이야? 왜 나는 가장 건강한 사람이야? 근데 아이고 허리야 다리야 이러면 계속 허리 다리가 어, 원래 안 아픈데 어, 주인이 아프다 하니까 아파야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 나는 건강하다니까 원래 아팠는데 어, 이 주인이 건강하다고 생각하네. 그러면 아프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건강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말을 할 때도 나는 건강하다, 아프시더라도 나는 건강하다, 안 예쁘더라도 나는 예쁘다 이러면 예뻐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예, 아이고 나이 들어서 뭐 추하다 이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말한 대로 되는 거예요, 인생은. 그죠? 어르신들 말한 대로 지금 다, 다 잘 살고 계시잖아요. 자, 이제 오늘 저글링 스카프로 이제 신나게 즐겁게 한번 해보실게요. 너무 기분 좋으시죠?
이쁘다. 아이고 그렇다.
자, 일단 이제 기분 좋으시니까 자, 예, 색감도 좋고 기분, 이거 들기만 해도 기분이 너무 좋으시잖아.
아, 예쁘다. 그래 맞다. 아이고 예뻐.
자, 그러면 이걸로 아리랑 한번 해볼까요? 자, 아리랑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자, 여기까지 하고 나를 버리고 할 때는 어휴, 나를 버리고 가신 님이 있으시잖아요.
아, 보세요. 예.
그러니까 너무 한이 맺혔잖아요. 나를 버리고 할 때는 예, 아, 여기 있습니다.
어, 안 줘도 된다. 안 줘도 돼.
예, 어르신 가지고 오겠습니다. <laughs> 말하면 안 됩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이래만 해도 보기 좋다.
자, 나를 버리고 할 때는
다 하면 얼마나 보기 좋겠나. 예.
자, 앉으세요. 나를 버리고 가시는 이는. 자, 십리도 일단 넣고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재밌게 가르치네.
예, 자, 어르신, 이게 약간 뒤로 가시겠습니까? 우리 여순홍 어르신 안 보신다. 이게 이제 어 저는 이제 만드는 걸 좋아해요.
아이고, 날 봐라. 바다 좋아라 막 이렇게.
어린아이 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네.
어린아이가 항상 즐겁잖아요.
그렇지요.
집에 가면 애들 보면 항상 즐겁잖아. 그러니까 어르신들도 항상 어떻게 하면 즐거울까? 그러니까 뭐든지 마음을 딱 열어놓고 뭐든지 막 이렇게 활동을 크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냥 발병 난다 하는데 발병이 날까 말까, 뭐 나를 버리고 가나 마나, 가든지 말든지 이러면 <laughs> 아무 감흥이 없어요. 가는데 애절하게 어이구 어떡하노, 가면 안 되는데 막 애들은 막 그러잖아. 친구야 가지 마라, 가면 안 돼 안 돼 이러잖아. 그럼 우리는 가든지 말든지. <laughs>
이러잖아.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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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
그러니까 어, 안 돼 안 돼 가지 마 이렇게 하면 친구 가던 친구로 다시 돌아와서 친구야 그래 같이 놀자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복이, 우리 어르신들도 복이 이제 오래 굴러 들어오려면 굴러 들어오는 활동을 많이 하셔야 되고, 굴러 들어오는 마음가짐을, 근데 내 마음가짐 처음부터 안 생기잖아요. 이런 활동을 하면서 막 즐겁고 행복하고 막 이러면 복이 저절로 굴러오거든요. 그래 얼굴을 이제 확 하시면 이제 즐거운 이제 마음들이 계속 생기는 거죠. 자, 즐거운 마음은 누가 만들어요?
내가.
예, 어르신 자신이 만들죠.
네.
옆에서 아이고 이 사람이 내를 즐겁게 안 해주나, 아이고 저 선생님이 여기 오면 뭐 즐겁지. 제가 아무리 와서 해줘도 어르신들이 안 웃으면 그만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 왔는데 아이고 오늘도 재밌겠네 이렇게 해주시면 계속 재밌는 일만 생기시는 거예요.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너무 좋고, 또 우리 어르신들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어르신들만 뵈도 그냥 아이고 오늘은 즐겁겠네, 수업하기 전부터 그런 마음가짐으로 저는 하고 있거든요. 자, 오늘 또 우리 어르신들 <laughs> 이렇게 오셨으니까 더 즐겁게 한번 해볼게요. 저글링 이 스카프로 한번 던져보실게요. 자, 하나 던지시고 하나 받으시고.
하나 던지고 하나 받고.
자, 제가 구령 외치실게요. 시작. 하나.
하나,
자, 열 번까지 한번 할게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이거 던지면서 기분이 어떠셨어요?
좋지요.
예, 예, 제가 보니까 한 분도 안 떨어뜨리시고 잘 받으셨어요.
즐거워요.
이게 이제 저글링 스카프가 이쁘기도 하지만 요 하늘에서 복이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이 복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꽉 잡으시는 것 같아요.
마음을 그렇게 먹어야
그러면 예, 예. 이제 왼쪽으로, 오늘 오른쪽에 있으니까 왼쪽으로도 해야 되겠죠. 왼쪽으로 올리고 오른쪽으로 한번 받아보실게요. 왜냐하면 항상 우리는 좌우 균형을 이루어야 되는데 오른쪽은 자꾸 서시는데 왼쪽 손을 안 서. 그러면 중풍이 올 가능성이 많아요. 이 가능성을 이제 우리 운동으로 자꾸 이렇게 예방을 하는 거죠. 그렇죠? 자, 우리 어르신들이 왼손에 스카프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네.
왼손을 올리시고 이게 이제 돈이라 생각을 하세요. 아까 복이라고 생각했잖아요. 오른손은. 요거는 복이고 요거는 돈이야. 재물이야. 그러니까 재물을 떨어뜨리면 안 되겠죠. 떨어뜨리시는 분은 올해 재물이 좀 이렇게 나, 나갈 수도 있습니다. <laughs> 나갈라니까 웃으면서 <laughs>
살짝 던지고 멀리 던지지 말고.
제가 말하는 건 농담입니다. <laughs> 예. 자, 진담을 받아주시면 큰일 납니다. 자, 갑니다. 시작. 재물을 던져서 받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예.
다 받았다, 다 받았다.
자, 오늘 올해에는 복을, 자, 복을, 재물을
복을, 재물을
다 가진 사람이다.
다 가진
건강도 가지고, 미모도 가지고, 자, 다 가진 사람이 바로 나다.
건강도 가지고 미모도 가지고 다 가진 사람이다.
우리 어르신 제일 좋아하신다. 자, 그러면 건강, 재물, 미모, 몸매 다 가지셨잖아. 부러울 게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깨를 이 양쪽으로 딱 두 개를 딱 펴세요. 자, 펴셔서 자, 위로 만세를 한번 외치시는 거예요. 다 가졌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으니까 만세! 자, 앞으로 해서 또 만세! 만세!
삼창.
자, 만세 삼창 했으니까 만만세! 자, 중국에 가면 <laughs> 왕, 왕 앞에서 만만세 하잖아요. 시작! 만만세! 와, 진짜 멋진, 멋진 어르신들과 함께 있으니까 열시 구경도 완전 힘차게.
아이고, 잘하신다, 잘하신다. 이게 새끼한테.
예.